여러분들 혹시 노아의 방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노아의 방주? 그거 성경책에서 나오는 내용 아니야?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노아의 방주는 성경책 구약성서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이죠. 그리고 노아의 방주하면 빠질 수 없는 자연재해에는 홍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최근 성서에서나 나올 법한 홍수가 실제로 벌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뭐? 성서에서나 나올 법한 홍수가 실제로 벌어졌다고? 그게 어딘데? 현재 홍수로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는 지역은 바로 파키스탄. 원래 파키스탄이라고 하면 해마다 6월 중순부터 9월까지 여름 계절성 폭우가 벌어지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일인지 올해는 예년보다 6배나 증가한 강우량이 떨어지게 되면서 파키스탄 국토의 3분의 1이 물에 잠긴 상황이라고 하죠. 아무래도 국토의 상당 부분이 물에 잠긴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 피해는 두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아도 예상이 되는데, 현재 파키스탄은 100만 채 이상의 가옥이 무너지거나 파손되었고 경제적 피해액은 100억 달러, 즉 한화로 13조 5천억 원 이상으로 추산, 심지어 홍수로 인해 1000명이 넘는 인명피해와 3천만 명이 넘는 수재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으로 파키스탄 정부는 결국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자 그럼 뭐 늘의 1급 비밀, 재난영화보다 더 무서운 현실 상황 파키스탄 대홍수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키스탄의 지난 6월부터 3개월간 멈추지 않은 폭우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원래 파키스탄에는 매년 6월 중순부터 9월까지 여름 계절성 폭우인 몬순 기후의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몬순이란 아랍어 마우심에서 유래한 말로 계절이라는 뜻입니다. 또 몬순은 바다와 대륙이 만나는 곳에서 생기는 현상으로 육지와 바다의 온도차에 따라 겨울에는 대륙에서 바다로, 여름에는 바다에서 대륙으로 계절풍이 부는 현상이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몬순의 영향을 받는 나라들은 파키스탄과 인도 등이 있고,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등 아시아의 많은 국가가 몬순 기후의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몬순이 여름철만 되면 바다에서 수증기를 몰고 와 육지에 비를 엄청나게 쏟아붓는다는 거잖아요. 이것은 즉 한국의 장마라 불리는 여름철 집중 호우 현상이 발생하는 것도 이 몬순 때문인 거죠. 에휴, 우리는 매년 몬순 때문에 미쳐불겠어. 유럽은 가뭄 때문에 난리라고 하지만 우리는 물난리야 물난리. 어? 너도? 우리도. 너네 장마라고 들어봤냐? 얼마 전에 우리 레전드 찍었잖아. 그래도 너네는 매년 장마가 오는 거 아니잖냐. 우리는 거의 매년 피해를 입는다고. 아닌데? 너네는 뉴스도 안 봐? 우리나라 뉴스 보면 매년 몇십 년, 몇 백 년 만에 폭우 뭐 이런 소리 안 들어봤어? 그리고 최근 이 몬순 기후는 괴물 몬순으로 바뀌어 파키스탄을 덮치게 되는데요. 파키스탄은 매년 찾아오는 몬순 기후로 피해가 생기곤 했지만 이번에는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라고 하죠. 7월부터 8월까지 두 달 동안 파키스탄에서는 예년 평균보다 190% 많은 391mm의 비가 내렸고, 그 중에서도 피해가 가장 큰 곳으로는 발로치스탄과 신드주라고 하는데, 발로치스탄 남부 지역에는 올해 몬순 우기 기간 예년보다 522%가 넘는 강수량이, 신드주의 경우 올해 강수량은 예년보다 466% 많은 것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파키스탄 남부 일부 지방에서 평년보다 9배나 더 많은 비가 쏟아졌고, 이 비는 예년 강우량보다 6배나 증가한 수치라는 거죠. 뭐 아무래도 이런 엄청난 물폭탄이 3개월 동안 멈추지 않고 쏟아지다 보니 믿기 힘드시겠지만 파키스탄 국토의 3분의 1이 물에 잠겨버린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파키스탄 정부에 따르면 100만 채 이상의 가옥이 무너지거나 파손되었고 도로에 놓여진 다리는 170여 개가 유실되었다고 하죠. 이런 피해 사례들을 경제적 피해액으로 환산해본다면 무려 약 100억 달러, 즉 한화로 13조 5천억 원 이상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런 피해는 다시 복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쉽지는 않겠지만 여러 나라의 지원 좀 받고 좀 도와달라 요청해서 건물 짓고 땅도 다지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이번 홍수는 가옥, 다리 같은 시설뿐만 아니라 파키스탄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피해를 입히게 되었습니다. 파키스탄 국가재난관리청에 따르면 지난 9월 1일을 기준으로 사망자는 1256명, 수재민은 3,300, 400만 명으로 조사되었다고 밝혔고, 이 숫자는 파키스탄 국민 7명 중 1명이 피해를 입은 꼴이라고 하죠. 결국 파키스탄 정부는 이 상황을 국가 비상사태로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또 파키스탄의 행정구역 중 75%에 달하는 지역이 물에 잠긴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도 평년보다 8배가 많은 비가 내린 신드주라는 지역은 농토 대부분이 침수되었다고 하죠. 아, 이건 정말 암울한 상황인 거네. 그래도 비는 그쳤으니까 지금 상황은 조금 나아졌으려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뭐 비가 그쳤으니 물도 빠지고 이제는 피해를 복구하면 되는 상황일 거란 말이죠. 하지만 파키스탄은 열악한 배수시설로 인해 고인 빗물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수해 복구에 엄청난 차질을 빚고 있다고 하는데, 참 세상이 야속하게도 파키스탄에는 좋지 않은 일이 한꺼번에 터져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래도 홍수로 인해 인명피해도 그렇고 시설 피해도 만만치가 않았잖아요. 그런데 최근 파키스탄에는 콜레라 등의 수인성 전염병과 뎅기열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또 한두 명도 아닌 500만 명 이상이 전염병 발병 위기에 처한 상황이라고 하죠. 그러나 전염병에 노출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치료할 수 있는 약이나 의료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이번 홍수로 인해 신드주에서만 1000개 이상의 보건시설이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발루치스탄에서는 200곳 이상이 피해를 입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강둑이나 저지대에 살고 있는 빈곤층 사람들은 각종 질병에 걸리거나 뎅기열이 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질병은 계속 확산되고 홍수로 인한 피해가 끊이지 않다 보니 파키스탄 전체 GDP 중 20%를 차지하고 있던 농업 부문은 이번에 들이닥친 홍수로 인해 수출 산업이 폭삭 망하게 되었고, 피해가 복구된다고 하더라도 농부들에게는 비축해둔 작물도 먹을 것조차 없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었죠. 아이고 안타까워라. 아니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괴물 몬순이 파키스탄을 찾아오게 된 거야? 파키스탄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은 홍수가 일어나기 전부터 예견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홍수가 오기 직전인 지난 5월 파키스탄에는 섭씨 50도가 넘는 이른 폭염이 찾아왔었습니다. 기온이 올라가면서 대기 중 수증기의 양이 급격하게 많아졌고 뜨거운 공기는 더 많은 수증기를 빨아들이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대기 중 수증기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몬순 기후의 영향권에 있는 지역 집중호우의 빈도가 잦아지고 강도도 더 강력해졌다는 겁니다. 실제로 기온이 1도 오를 때마다 대기가 머금을 수 있는 수증기량은 7%가량 증가한다고 하죠. 게다가 파키스탄은 극지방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빙하가 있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북부 지역에만 7,500개가 넘는 빙하가 있다고 하니까, 근데 이 대홍수의 전조 증상은 파키스탄 빙하지대인 푼자에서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파키스탄 기상국에 따르면 올해 빙하호에서 분출된 빙하수의 규모가 3배가 불었다고 하는데, 이는 빙하수 분출 사례가 올해에만 16차례로 관측되었기 때문이었죠. 이렇게 빙하수 분출 사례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파키스탄에 위치한 세계 최대 규모의 사력댐 타르벨라 댐은 연일 최고 수위를 달성하게 되었고, 이 댐에 모여있는 물이 만약에 넘치기라도 한다면 그 이후의 피해는 지금보다도 더 각박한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네요. 결국 파키스탄에서 벌어진 이 상황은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이상기후와 북부 산악지대의 빙하가 빠른 속도로 녹기 시작하면서 홍수의 피해를 악화시킨 건데, 이런 일들은 파키스탄의 잘못이라고 콕 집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 이상기후나 빙하가 녹는 문제의 원인으로 항상 나오는 온실가스, 온실가스로 인해 지구의 기온이 1도가 올라가면 여름철 우기에 내리는 비의 양이 5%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야 한다, 인류의 종말을 막기 위해서는 대책이 시급하다 뭐 이러면서 방안을 제시하고 있지만 솔직히 잘 지켜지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최근 비정상적인 기후로 피해를 입은 파키스탄은 세계은행과 아시아 개발은행의 조사에 따르면 전세계 온실가스 누적 배출량이 1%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파키스탄이 배출하는 온실가스는 1959년 이후 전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0.4%로 이상기후가 발생하는데 원인 제공을 거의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글로벌 기후 위험지수에 따르면 파키스탄은 현재 전세계 국가 중에서 기후재난에 취약한 국가 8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큰 피해를 본 파키스탄을 돕기 위해 각국에서 도움의 손길을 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현지 시각으로 9월 11일 수톤의 구호품을 실은 미군 항공기 두 대를 피해가 가장 큰 지역이었던 신드주 남부 지역으로 보냈다고 하죠. Excuse me, 여기가 신드주 맞나요? 어우, 주변을 보니까 잘 찾아온 것 같기는 하네. 왜 이제 왔어? 우리 진짜 힘들었단 말이야. 그래도 이제 걱정하덜덜 말어. 우리가 3천만 달러가량 지원해줄 테니까. <laughs> 그리고 형, 도와주는 것도 도와주는 건데 형을 포함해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좀 줄여주면 안 될까? 이렇게 미국의 지원을 시작으로 사이프울라 파키스탄 민간 항공청 대변인은 세계 식량 계획이 35톤의 구호물자가 실려 있었고 미군의 구호물품 전달 작전은 16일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유엔은 파키스탄에 1억 6천만 달러가량의 지원 프로그램을 가동, 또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튀르키예, 아랍에미리트 등도 지원 물품을 전달했다고 하죠. 우리나라도 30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임에도 파키스탄의 정부에 따르면 현재 고여있는 물이 모두 빠지기 위해선 앞으로 6개월은 더 걸릴 것이라고 밝혔고 몬순 기후 시기가 아직 끝나지 않아 긴장을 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유엔에 따르면 이번 홍수로 인한 파키스탄의 잠정 피해액은 지난해 파키스탄 국내 총생산의 약 9%인 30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집계하기도 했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 근본적인 문제는 기후변화입니다. 또 현재 세계적으로 점점 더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늘어나고 있고 세계 많은 국가들이 온실가스를 줄이기는커녕 배출량을 증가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기후 대응은 뒷전으로 밀리고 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번 기후변화의 재앙은 파키스탄을 덮쳤지만 다음에 찾아올 재앙은 우리가 아니라고 장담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자, 그럼 기후재난은 이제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